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여 은혜 받읍시다. 창세기 1장 20절에서 31절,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 유명한 예술가들을 대표하는 작품이 있습니다. 작곡가 헨델의 대표곡은 메시아이고, 돌조각가요 화가인 미켈란젤로의 대표 작품은 천지 창조를 비롯한 19개 작품으로 구성된 천장화이지요. 대표하는 작품은 심혈을 기울여 만든 것이요, 자기의 모든 열정을 쏟은 작품입니다. 예술가의 작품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창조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늘과 땅과 만물 가운데 어떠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입니다. 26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람은 다른 피조물과 달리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으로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였지요. 남자와 여자 외에 다른 성은 없습니다. 타락한 시대에 타락한 사람들은 남자와 여자 외에 다른 성이 있다고 여기지만 하나님께서 창조하지 않았기에 거짓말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육신의 욕구를 따라 죄를 지을 뿐이지 창조의 원리를 따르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부족하여 남자와 여자만 창조한 것이 아니라 남자와 여자로 지으심이 가장 아름답기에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이 창조의 으뜸이기에 하나님은 사람에게 모든 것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고 복도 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게 되는 복과 더불어 다스리는 권세까지 주셨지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이기에 사람을 보면 하나님의 성품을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긍휼을 볼 수 있어야 하고 공의와 정의도 볼 수 있어야 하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에게 다스리는 권세뿐만 아니라 또 다른 복을 주셨으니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입니다. 얼마든지 먹고 만족하게 하였지요. 땅의 짐승과 하늘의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에게만 특별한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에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 마땅하지요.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된 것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를 통하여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고 다스림이 충만해지기를 원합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성령을 통하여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소서. 둘째, 성령이 임하여 권능받아 증인되게 하소서. 찬송 21장 다 찬양하여라 전능의 왕 창조의 주께. 말씀 잘 묵상합시다. 은혜됩니다. 아멘.